사무엘상 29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29장 6절 7절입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시는 것, 하나님이 내 삶에 간섭하시는 것, 그것이 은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로마서 1장 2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라는 말씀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들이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매 하나님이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셨다. 하나님의 마음에 그 마음을 맞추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 간섭하지 않으신다. 개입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사울 왕의 마지막 인생을 보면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개입하지 않으시고 간섭해 들어오지 않으시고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그래서 우림으로도 둠밈으로도 말씀하지 않으시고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하지 않으시고 꿈으로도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내버려 두시게 되죠.
그러나 다윗의 삶에 하나님이 간섭해 들어오시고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풀리지 않는 답이 풀리게 되고 열리지 않을 것 같은 문이 열리는 그러한 복을 누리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개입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윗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로 도망을 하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도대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기도가 응답되지 않습니다. 10년 가까이 도망자의 삶을 계속 살게 되고 광야에 숨어 살면서 먹고 사는 문제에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고 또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집요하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블레셋 땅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블레셋 아기스에게 부탁하기를 내가 어찌 왕과 함께 이 성도에 살겠습니까? 저 변두리 어디 하나 성 하나 내어주시면 우리가 거기 가서 살겠습니다 해서 아기스 왕에게서 허락받은 곳이 시글락이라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다윗과 그를 따르는 600명의 무리들이 오래간만에, 정말 정말 오래간만에 마음 편하게 먹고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계속해서 유다 족속을 괴롭히는 그 주변 부족들을 공격하게 되죠. 그들을 치고 그들을 공격하고 그들에게서 빼앗은 것들을 아기스 왕 앞에 갖다 놓습니다. 아기스 왕이 묻죠. 이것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다윗이 말하기를 예, 유다 족속으로부터 빼앗은 것입니다. 유다 족속의 마을들을 급습해서 그들에게서 이것들을 빼앗은 것입니다. 라고 상납하게 됩니다. 그러자 아기스가 마음에 생각하기를 아, 다윗이 진짜 유다로부터 돌아섰구나. 그리고 이제 다윗을 믿을 만한 사람으로 이제 그렇게 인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기스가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제 다윗이 큰일 났습니다. 블레셋 군대와 함께 전쟁에 나가서 유다 민족을 공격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결과를 알지만 며칠 후면 사울 왕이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음 왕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다윗이 왕이 되어야 됩니다.
적국의 장수로 전쟁에 참여해서 자국 국민들을 죽이고 자국을 찬탈한다면 어떻게 그 사람이 그 나라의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전쟁에 참여하지 않을 수도 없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블레셋에 내려간 죄, 거짓말한 죄, 이것들이 겹쳐서 결국 다윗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진퇴양난에 빠지게 됩니다. 자신의 힘과 자신의 지략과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전략으로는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이 참아왔고 하나님께 위탁했고 기도했고 했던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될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개입해 오시고 간섭하심으로 블레셋의 네 방백들이 아기스 왕에게 반기를 듭니다. 어떻게 우리가 다윗을 데리고 전쟁에 참여할 수 있겠느냐? 다윗이 돌아서서 우리를 공격한다면 우리가 큰 일이 아니냐? 이렇게 방백들이 반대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가까스로 그 전쟁에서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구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잊지 말고 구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자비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하나님, 내 실수로 내 죄로 이러한 결과를 맞닥뜨렸지만 하나님의 자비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내 삶에 개입하시고 내 삶에 간섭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게는 답이 없는 이 문제에 답을 허락해 주시고 내 힘으로 풀 수 없는 이 문제를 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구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내 삶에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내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자비와 긍휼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에 필요하고 주여 내게 은혜를 구하오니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하나님의 개입하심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삶에 풀 수 없는 고난의 문제, 갑작스럽게 내 삶을 덮쳐버린 이 위기, 어떻게 어디서부터 풀어가야 할지 도무지 출구가 보이지 않는 이 막막함 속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개입해 들어오시면 출구가 보일 것이며 길이 날 것이며 사막에 강이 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환우들 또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 마음에 성령께서 기름 부으시고 임재하심으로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사계로 그들을 친히 사셨사오니 저주와 죽음과 전염병이 그들을 틈타지 못하게 하옵시고 생명의 치유의 역사와 새롭게 되는 역사가 온전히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어르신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옵시고 다음 세대들 뜻을 세우며 꿈을 꾸는 인생들 되게 하옵시고 우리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청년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움받는 믿음의 사람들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복된 예배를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들 마음 가운데 친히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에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맞출 줄 아는 오늘도 예수님을 항상 생각함으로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주의 인도함 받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내 삶에 친히 개입하시고 간섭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